저 손에 돈 꼭 쥐고 가는 거 봐.
<laughs> 웃겨. 어떡하지?
빨리. 아니 들어가라고.
고민아.
들어가서 얼음 커피 주세요 해. 아 그러니까 빨리 하라고. 그러니까 빨리 가서 얘기해.
자기야, 아빠 갈 테니까 빨리 들어가서.
알았어, 알았어. 갈 테니까 빨리 가서 얘기해. 얼음 커피 주세요 해 빨리. 아 빨리 가서 하라고. 사장님 불러 이렇게 사장님. 사장님.
가연아, 가 도와줘. 형아, 간다. 거기까지 갔지만 부끄러워.
어, 말을 못하겠어.
응. 이상하게 그런 걸 부끄러워하더라고. 어, 말했어. 사장님 불렀어, 건율아. 건율이가 불렀지?
응. 형아가 시켰어. 어, 돈 떨어졌다.
웃겨, 어떡해.
누가 먹을 건데? <laughs> 누가 먹을 건데?
우린 아니에요. <laughs> 키 차이 봐. 안녕. 얼음커피가 2,000원이라규.
응?
얼음커피가 2,000원이라규. 아, 받았다, 받았다. 우와. 우와. 언니 좋겠다. 뭐 받아오는 거지? 아저씨 뭐 주셨나 보다, 사장님이.
뭐가 본다고 자꾸 뭘 주냐?
그냥 애들이니까 귀엽다 주시는 것 같아.
어쩔 줄 몰라.
내 몸 하나 간수하기도 힘든 우리 건율이. 아!
야, 커피는 어딨어?
커피?
어?
어, 커피였어.
들고 있었어.
어?
형아가 들고 있어.
야, 너 시간에 왜 네가 커피를 들고 고마워.
잘 갔다 왔어요?
네.
이건 뭐예요?
이거
응.
사장님이 동생 귀엽다고.
사장님이 주셨어.
사장님이 주셨어. 감사합니다 했어?
어.
잘했어.
사탕이네.
잘하셨습니다.
사탕.